안녕하세요, 더블도어입니다. 오늘은
더블도어랑 브롤스타즈를 할 거예요.
안녕하세요, 오늘 도망가, 도망가.
얘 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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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
튀어, 튀어, 튀어.
우리가 먹을 만큼 먹었으면 튀어. 야, 메카크로 웨이크.
티티티티. 야, 티티티티 티티티티.
없어.
오, 야, 죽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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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.
오케이, 잘했어.
오케이. 콜레트가 있거든?
콜레트, 쟤는 HP가 많을 때 덤비면 돼. HP 적을 때 덤비면.
살려줄래?
야, 그냥 가자.
아, 야야야! 빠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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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생.
야, 나 HP 지금 거의 한.
야, 여기에 콜레트 있거든? 아니네, 여기 죽어, 이 자식아. 오케이, 잘 맞췄고. 오!
죽어, 이 자식. 어? 야, 그래도 이 빠상.
너가 죽었네? 하나도 못 맞추냐? 대박. 야, 그냥 가.
야, 나 잠깐만.
몰티밍이야, 몰티밍이야, 이 자식아.
야, 사람들이 우리 너무 세가지고 그냥 덤비지를 못해.
아, 모티스는.
뚝배기 파워! <laughs> 야, 뚝배기 파워.
오! 야, 이 자식아 지금.
꽤 내가 죽을.
죄송합니다.
죄송합니다, 팬이.
저는 이쪽으로만 그냥 큰일 났어, 이 자식.
죽어라, 죽어라, 죽어.
아! 내가 죽었는데요?
응? 그래서 너 왜 뚝배기가 맛있?
야, 이거 내가 보호해줄게. 오케이! 실화냐? 오, 야, 나 잘못 썼어.
아, 나.
야야야. 아, 아.
빠세.
야, 너 죽겠다.
빠세라이.
네요.
라이.
파이퍼는 내가 처리한다. 빠바바, 빠바바바.
같이 존버하자, 우리 같이.
오, 야, 바로 들켰어. <laughs>
우리 같이 존버하자.
아! 한다고? 죽네요.
빠세냐?
내가 처리한다. 예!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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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통과.
야야, 너 뭐야, 너.
오! 아, 나 죽었다.
야,
안녕. 오, 야, 이거 순삭, 순삭, 순삭. 아. 잘 죽어. 바이.
데미지 좋냐?
엠버 있다. 보시고. 야, 벌써 7개.
야.
엠버 괜찮겠니? 우와, 야, 엠버 개사기다, 진짜로.
마지막까지 궁을.
죽어! 제발 죽어.
야, 내가 마지막까지 궁을 잘 몰라서 그래.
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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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똥망, 똥망. 똥망, 똥망.
<laughs> 잘 죽어.
똥망.
진짜 똥망. 드디어 정신이 나가버리는 더블도어와 클로버.
야, 근데 센터에 많이 안 오는데?
잘 죽어. 오케이, 니타 순삭.
했지만 네가 파워큐브를 먹지 못할 것 같았지만 먹었고. 응?
오, 도망가.
무수해요.
아, 예, 예. 아! 야, 나 좀 살려줘. 제발.
응?
<laughs> 뾰로롱.
응?
야, 뭐야? 시콜. 오! 오! 아, 그냥 다가가서 컷! 내가 컷! 오! <laughs> 야, 여길 막으세요. 여기를 막으세요. 이렇게. 아야. 다이. 아, 예.
마지막 이한 판 졌어요.
네, 좋습니다. 바이루.
한 번.
더 패드 찰리. 나 왜 죽었니? 잘 죽어.
야, 실화냐?
어? 아이, 다이! 아!
아이, 너무.
왜?
어우.
빰빠바밤빰.
어우, 야, 좀 쉬자, 좀 쉬자. 어우.
아, 어깨 좀 풀자.
어우, 야, 어우.
오야.
한쪽 벽으로만 계속 움직일래. 로보가 우리 쪽으로 오는 거 아니겠지?
아니, 설마.
진짜 운 없어가지고.
리얼. 어? 내가 죽였다고 콜트를?
응?
독구름에서 죽었나? 아이, 저기 이렇게 많은데 왜 안 싸우고 다녔던 거야 도대체?
심플인데?
어이가 없어서. 더 다이너보다 파워큐브가 많다?
그러니까.
어이가 없는 게? 오, 야, 드디어 메가 상자다. 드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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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디어.
이요?
야, 나 봐봐. 나쁜 자식아.
나와라. 나오지 마, 나오지 마, 나오지 마.
아!